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PPL 아니고
아이, 들어오지도 않아요.
공짜입니다.
<laughs> 들어오지도 않는 거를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laughs> 이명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세요.
음,
저 이명 있어요. 저 옛날에 처음 이명 있었을 때는 누군가 소리 낸 줄 알았어요. 갑자기 조용해지면서 삐 소리가 나길래 누가 삐거리지?
혹시 우창윤 선생님은 그런 경험이 있는데 혹시 오진수 선생님은 뭐 한 번도 없었어요?
이랬었는데 네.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은 기억이 안 나는데 멍해지는 게 이명은 아니죠.
<laughs> 모르시네. <laughs> 그건 멍해진 거예요.
네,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졸린다거나
<laughs>
그러면
삐 소리가 나요.
삐 이런 게.
이명이 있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그게 있을 때?
귀에서 저는 한 몇 초 그러다가 다시 잘 조용해지고 다시 주변 소리가 들려요.
이명이 거의 100%에 가까운 인구에서 평생 한 번 정도는 느낀다고 하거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굉장히 흔한 질환이에요. 그것 때문에 우울증을 앓는다든지 아주 상당한 스트레스 때문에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느끼다든지 하는 환자분들도 많이 보고하는 곳은 10% 이상까지도 보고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게 매일 있거나 그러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겠다.
예, 그런 소리가 계속 있으면, 그러니까 매일이 아니라 없어지지 않고 계속 유지되는 분들도 있어요.
음,
저는 다행히 있다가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몇 초 가만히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면은
그리고 우창윤 선생님은 사실 본인이 의사기 때문에 되게 건강하게 넘어가셨는데, 빈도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명이 생각해보면 칠판 같은 거 이렇게 손톱으로 긁거나 하는 그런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소리로 들릴 수 있지만 보통 제일 많이 하는 건 이렇게 단주파수, 그러니까 하나의 주파수로
음. 어떤 소리예요? 보통 삐 이런 소리예요? 어, 어, 어,
맞아요.
삐 하는 소리가 제일 많고, 어떤 경우에는 뭐 공장 돌아가듯이 막 드륵드륵드륵 이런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고,
많고,
신기하다.
예.
어,
여러 가지 주파수가 합쳐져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소리가 어떤 소리든지 간에 그렇게까지 기분 나빠할 만한 소리는 아니거든요. 환자분들은 주관적으로 되게 성가시게 느껴져요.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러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명이 limbic system이라고 우리 머릿속에 감정을 담당하는 중추가 하나 있는데 거기를 건드려요.
가운데.
이명이 있으면 그럴 만한 소리가 아닌데 내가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이명이라는 게 왜 들리는 거냐면 정상 청력에서 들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선 같은 데서 전기 코드 같은 게 있으면 잠깐 치직했다가 흔들리는 경우 있잖아요.
음,
그냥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정상 청력이면.
음, 음,
근데 이제 우창 선생님은 아직 청력 검사를 안 해봤기 때문에 난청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나 한 번씩 이명 있다 했더니 귀 신경의 전선줄이 낡아서 그렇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면 쉬운데
네. 저한테 늙어서 그랬다 그랬어요. 상처받았어요. 그 뒤로는 안 물어봐요.
청각신경이 이제 다친 거라고 보면 돼요.
어.
정상 청력이 아닌 경우.
나보고 늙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게 근데 사람의 신경을 뭐 전선처럼 갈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어쩔 수 없다고.
이제 난청이 그냥 아주 살짝 있는
음,
네.
정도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청력이 이렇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뭐 이 부분이 고장이 났어요.
네.
그러면 양옆에는 잘 듣고 얘만 못 듣잖아요.
네. 네.
그럼 머리에서는 지레짐작을 해요. 아, 내가 요 정도 소리가 들리겠거니. 근데 실제로는 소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가 소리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예상을 해서 소리를 만든 거예요.
음,
그게 이명인 거거든요.
어,
내가 청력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실제로 옆에서 듣는 주파수가 들리고요. 내가 난청이 너무 심해서 지금 듣는 소리가 아예 없어, 평상시에도. 그러면 내 기억 속의 소리를 불러와요.
이런 분들이 더 복잡한 종류의 이명을 듣습니다. 머리에서 지레짐작해서 이 소리가 있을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아닌 상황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죠. 실제 소리가 있으면 안 들려요, 이명.
조용한데 혼자 있을 때 갑자기 들리는 거예요?
예. 그런 경우에는 바깥에 소음이 아예 없는데 내 머리가 혼자서 소리가 있겠거니 하고 생각을 하고 예측을 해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
정신과 환청이 있으신 분들도 얘기할 때 환청 소리에 집중하지 말고 TV 소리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 대화에 좀 집중을 하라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아, 요것도 저희가 이명 치료에서 하는 얘기랑 비슷해요.
예. 음,
저희도 그 이명에 대해서 너무 집중하지 말고 다른 거에 신경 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것 중에 하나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제 어플리케이션인데, 이게 이제 소리 치료를 간단하게 할 수 있게 만든 앱이에요.
어, 어,
이명은 지금 치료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소리 치료도 있고 약물 치료도 있고 뭐 심지어 뭐 전기 같은 거 이렇게 흔들어주는 것도 있고 뭐 자기장에 들어가는 것도 있고 수술도 해요, 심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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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말은 명확하게 완전히 그쵸.
그렇죠.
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너무 많이 늘어났다는 얘기는 이 중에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는 뜻인데,
잘 안 된다는 것.
치료하기도 어렵다.
예, 치료
예.
어, 어,
아직까지는 이거면 됩니다라는 치료법이 없는 거예요.
그게 없으니까 다양한
어, 어,
근데 그 중에 그래도 소리 치료가 꽤 효과가 좋은 편인데
치료법이 있는 거죠, 사실.
어,
저도 몰랐는데 어플리케이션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어, 이명을요?
그러니까 이명이 있을 때 하는 거예요? 아니면 없을 때 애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을 때 하는 거죠.
몇 초밖에 없는데?
이런 사람은 안 해도 돼요. 우창 선생님은 없으니까 몇 분이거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있는 사람은 그냥 계속 있는 거예요.
어,
이명이. 시끄러운 환경이 아니라 조용한 데 있으면 무조건 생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힘들겠네요, 진짜. 와.
그런 분들은 이제 이런 게 되게 도움이 되죠.
어,
이 애플리케이션은 이제 워낙 간소화해서 만든 거다 보니까, 아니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개런티 뭐 있어요?
예, 전혀 없습니다.
<laughs> 어, 어, 어,
PPL 아니고요. 예, PPL 아닙니다. 정상 청력이거나 약간만 귀가 안 좋은 사람한테 이명이 있을 때 쓸 수 있는 소리 치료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이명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정도 한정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검색을 해보시면은 우리나라 말로 뭐 소리 치료, 이명 치료 검색하면 진짜 많아요.
음,
저도 되게 놀랐는데 뭐 수십 개가 있어요.
음,
대부분은 그냥 잡스러운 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뭐 효과가 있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약간 MC 스퀘어 느낌?
아,
음,
그냥 이렇게 뭐 그냥 아무 소리나 내는 것 같아요.
뚜뚜뚜뚜뚜.
그래서 그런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스타키.
음,
제목 네, 나오겠죠, 여기.
네, 여기 나오겠지?
음.
네, 스타키라는 회사에서 나온 게 있고요.
네. 네.
보청기 회사 아니에요?
맞아요.
어,
아, 보청기 회사.
한국어도 지원을 하고 딴 건 다 영어인데 타이머도 있어요. 보통 잠자기 전에 제일 힘들어 하시거든요.
어,
그때 이명이 들려서 괴로워하시는데, 그렇다고 소리 치료를 뭐 계속 틀어놓으면은 귀가 안 좋아지고 그것 때문에도 잠을 못 잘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난청 생길 수도 있죠.
그러니까 한 15분에서 30분 기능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깔아서 가져와 봤는데,
음,
하일이랑 하원이네요.
이게 보면은 이 소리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종소리도 있고, 제가 실제로 틀어보면은 이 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표시는 하늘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백색 소음이라는 거예요.
어, 이건 무슨 소리예요? 카페에서 뭐 백색 소음이 있으면 공부 좀 잘 된다, 이런.
예, 요게 이제 여러 가지 주파수가 한꺼번에 나오는 건데, 그러면은 내 이명에 대한 주파수도 무조건 나오게 돼 있거든요.
어, 어,
그러면 얘가 그걸 지워버리는 거예요.
음, 음,
볼륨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볼륨을 너무 크게 하면 이명도 안 들리지만 이것 때문에 시끄러우니까 이명의 음량과 비슷하게 맞출 수 있게 해놨거든요,
음.
아,
얘네가.
딴 건 없어요, 딴 건?
해주시면 돼요.
저 빗소리 좋아해요.
빗소리.
이것도 여러 소리가 있네요.
예, 예, 자연 소리를 많이 해놨어요.
보니까 한 가지 주파수 소리가 절대 아니네요.
예, 요거는 물 흐르는 소리.
그렇죠?
자연 소리가 다양한 주파수가 섞여 있으니까.
예, 보통 그렇죠. 그리고 듣기 싫은 여러 주파수가 아니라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여러 주파수로 이루어진 소리라서 이렇게 하는 게 소리 치료에 되게 효과가 좋아요, 실제로.
그럼 어디 놀러 가서 문을 열어놓고 바람 소리를 들으면서 자면 좋나요? 파도 소리나 이런 걸? 네.
파도 소리나 바람 소리, 뭐 바람에 잎사귀 흔들리는 소리를 녹음해서 들으시는 분도 계세요. 이명 환자분 중에.
와, 또 이런 치료법이 있네요, 또.
예. 예. 모든 이명에 가능한 건 아니고 내 청력이 정상이거나 약간 떨어져 있을 뿐인데 이명이 계속 들려서 괴롭거나 아니면 자기 전에 불편하신 분들은 이걸 사용하시면 되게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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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이명의 원인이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난청이나 이런 것 때문이면 원인 질환을 치료하는 게 우선이죠. 이런 소리웹보다.
그렇죠. 너무 난청이 심한 경우에는 사실 보청기 같은 걸 껴서 이제 이명을 소거해야 되는데 괴롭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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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명이랑 우울증이랑 연관도 되어 있어요. 저희가 정신과 약을 처방하는 경우는 무조건 거의 이명 때문에 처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튼 요거는 집에서 되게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치료법이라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습니다.
그쵸. 예.
다시 한번 말하지만 PPL 아니고
아이, 들어오지도 않아요.
공짜입니다.
<laughs> 들어오지도 않는 거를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laughs> 아니 뭐 혹시 모르니까.
<laughs>
<laughs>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꿀팁으로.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더 흥미롭고 재미있고 건강에 유익한 영상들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다면은 저희들이 이렇게 유익하고 흥미로운 영상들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